수미산에 다이아몬드가 마구마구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 황금문 범수 씨와 따님 민지 씨, 아빠와 딸이 함께 오늘 수미산에 다이아몬드를 그리며 생각하고 말하는 마음의 소리, 말하는 그림, 마음이 말하는 그림, 화선, 마음이 말하는 그대로 다 이루어지이다. 이 그림은 레디아 공주 다이아몬드를, 큰 다이아몬드를 안고 있네요. 이 레디아 공주는 왠지 이 그림을 보며 말을 하면 마구마구 머리가 생각이 깨어나서 공부를 너무 잘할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오늘 우리 국장님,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 회장님, 오늘 금강승 다이아몬드 그리는 날, 마음의 다이아몬드를 통해서 빛이 나면서 내 안에 있는 다이아몬드를 꺼내서 씁니다. 내 안에 다이아몬드, 내 안에 다이아몬드. 부처가 해방되는 날, 부처를 해방시키는 공부, 다이아몬드를 그리는 화선, 마음을 그리는 수행, 화선을 하며 말하는 그대로 다 이루어지이다. 여러분들 동희 스님과 함께 다이아몬드를 그리며 같이 새롭게 빛나는 수행 함께 하면서 내 안에 부처를 해방시키는 이 멋진 수행 화선에 초대합니다. 여러분.